저희가 지난 영상 통해 가지고 가장 강력하게 강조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분명히 도지코인과 관련된 기본적인 흐름에서 이 구독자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도지코인의 상승은 미국의 대선 후보 트럼프의 당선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해당 이슈가 도지코인을 삼백이십 원 라인까지 최대 상승을 시킬 수 있다라고 했을 때 분명히 도지코인은 십일월 오일을 기점으로서 추가적인 상승세보다는요, 오히려 단기적인 상승 동력을 잃어버리고 급락을 하면서 눌림목을 다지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에 대한 매도 타점에 대해서 지금부터 잡아 나가시는 분들이 현명한 거고, 오히려 남들보다 약간 빠르게 십일월 사일 정도에서 많게는 오일 정도까지 대선 결과 자체가 정확하게 나오기 전까지는 십일월 육일 이상은 되어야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대통령이 당선 확정되기 전에 미리 매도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과 관련된 최근 영상 통해 가지고 기본적인 단기 목표 가격에 대해서 이백사십 원 라인에서 잡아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실제로 해당 목표 가격에 정확하게 도달을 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저와 직접 대화 나누셨던 분들, 현재 가장 고민하고 계신 부분 중에 하나가 지금 수익금 자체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조금 더 가져가면서 욕심 부려가지고 삼백 원 라인까지 들고 가셔야 되는지 해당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통해서 향후 일주일 도지코인과 관련된 전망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인지 이에 따른 대응 전략 포함해가지고 종합적인 브리핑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삼십 분봉 차트인데요. 얼핏 보면 도지코인 같을 정도로 현재 도지코인과 비트코인의 기본적인 상승 그리고 하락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게 움직여주는 모습이 강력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일억 라인을 돌파하면서 단기 고점 이전 매물 구간을 소화 중에 있는 모습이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도지코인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여기서 비트코인에 유입되는 자금 자체가 지속적으로 신규 매수세가 달라붙고 있는 상황으로서 최근에 영상 통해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일억 라인에 대한 돌파가 예상이 되고 있고 도지코인 역시 상승세가 지속이 되면서 이백오십 원까지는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이전 영상 통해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 이전 전고점 도지코인 이백팔십 원에서 삼백이십 원 라인의 목표 타점을 분할로서 수익 실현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실 겁니다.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매도를 못해서 그때 팔걸 이런 식의 껄무새가 되면서 지속적으로 후회할 바에야 분할 익절을 통해 가지고 기본적인 매도의 중요성과 그리고 수익 실현에 대한 습관화를 시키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실시간 정보방 통해서도 바로바로 타점 설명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이시는 번호 혹은 댓글창 참고해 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현재 도지코인과 관련된 일봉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겨우 바닥 라인 벗어났을 뿐이에요. 여기서 상승 돌파하는데 이제 겨우 성공을 하면서 도지코인 일봉상으로 크게 놓고 봤을 때는 겨우 약간의 상승 정도가 나왔을 뿐입니다. 진정한 도지 홀더분이시라면은 이 정도 수익에는 절대로 만족 자체가 안 되고 더욱더 큰 수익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국면인데요. 더군다나 이번 미국 대선 같은 경우는 트럼프와 머스크 관련 이슈 자체가 이게 몇 년마다 한 번씩 나오는 호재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이벤트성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고 수익으로 연결시키는 분들이 진정한 고수분이신 거고, 그렇다면 이번 이벤트 이슈로 가능한 최대 상승폭은 삼백이십 원 라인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도지코인이 더욱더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는요, 분명히 오백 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반드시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더블 배럴, 즉 도지코인으로 두 배 이상 먹을 수 있는 강력한 상승세까지도 충분히 기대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과연 언제쯤에는 오백 원을 돌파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자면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예상하는 바로는 먼저 십일월 초 정도에는 그 정도로 큰 상승이 나오기는 현실적으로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오히려 재료 자체가 소멸이 되면서 도지코인이 단기 삼백 원까지 급등한 이후에 빠르게 급락하는 시나리오가 펼쳐지면서 한 방에 백오십 원 구간까지 급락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 바닥 눌림목 다지고 나서 재차 상승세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도지코인은 영차, 그리고 기를 모으고 다시 한번 영차, 이런 식의 N자형 상승 파동이 자주 나오는 이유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일론 머스크의 사업들이 강력한 탄력을 받게 되는 부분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현재 테슬라의 씨이오이자 스페이스X의 씨이오이고 엑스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업과 보링 컴퍼니까지, 이것뿐만이 아니죠. 게다가 뉴럴링크 X까지도 전세계 일 위 부자답게 상당히 많은 기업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트럼프가 대통령으로서 당선되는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가 강력하게 탄력을 받으면서 머스크의 사업들 자체가 정부 규제를 최소한으로 받으면서 거의 황금 시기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머스크와 관련된 사업의 성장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해당 머스크의 계획 안에는 일론 머스크가 꿈꾸고 있는 Doge to the Moon, 그야말로 도지코인을 우주 상용 화폐로 만들어서 머스크의 기업 안에는 도지코인이 자유롭게 결제되는 구조를 꿈꾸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머스크는 디오지이라는 정부 효율성 부서의 장관이 되겠다는 언급을 남긴 바가 있었죠. 머스크의 사업 구상 그리고 철학 안에서 항상 도지코인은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해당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도지코인의 강력한 폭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의 급등 시나리오를 살펴봤을 때 현재 보이시는 주봉에서 도지코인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마침내 일 도지코인은 차 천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먼저 도지코인의 일 차 상승 로켓이다라고 한다면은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일론 머스크 그리고 트럼프의 협력으로 인해 가지고 이에 따른 대선 당선 기대감으로 인한 삼백 원 상승, 그리고 이 차 상승 로켓이다라고 한다면은 일론 머스크의 정부 효율성 부서 디오지이 부서의 장관이 되는 것 따른 오백 원까지의 상승세가 나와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삼 차 상승 로켓이다라고 한다면은 머스크의 사업 자체가 활성화가 되면서 여기서 나오는 도지코인의 우주 화폐와 관련된 호재가 부각이 되면서 삼 차 상승으로 일 도지코인당 천 원까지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시나리오에 대해서 고려해봤을 때 도지코인은 단순하게 보유하기보다는 엄청난 상승과 엄청난 급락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움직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보유만 하기보다는 사고 팔고 반복하면서 상승했을 때 팔고 또 하락하면 다시 사고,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타점을 통해서 수익의 극대화를 충분히 이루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최근에 기본적인 도지코인에 대한 타점을 맞춰드렸던 것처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 정보 커뮤니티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만 신청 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의 급등 시나리오를 살펴봤을 때 현재 보이시는 도지코인의 주봉이 보이실 겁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삼백 원까지 상승했다가 백오십 원까지 떨어지고 또 오백 원까지 상승했다가 또 삼백 원까지 떨어지고 그리고 천 원까지 상승하는 이런 식의 N자형 파동세가 상이 되고 있다는 것을 차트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그렇다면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과 관련된 사업 구상을 가장 근본과 본질에서부터 다루고 있는 상황이에요. 먼저 테슬라는 공식적으로 도지코인을 수용하면서 테슬라 숍의 상품에 대해서 도지코인 결제에 대해서 가능하게 해놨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전 트위터, 지금은 X라고 불리고 있죠. 해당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도 도지코인을 결제 옵션으로 제공 중에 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가 당선되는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와 합심해가지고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로서 삼십오조 달러 규모의 미국 부채를 갚을 계획이다라고 분명하게 언급을 남긴 바가 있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로 관련 단어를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도지 파더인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대목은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으로 이렇게 읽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트럼프 당선 이후에 머스크의 깜짝 이벤트 발표가 여러가지 구성되어 있다는 점을 살펴봤을 때 이에 따른 도지코인의 지속적인 상승세, 그야말로 도지 to the moon, 일 도지는 천 원까지 상승하는 강력한 폭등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 이유고요. 추가적으로 미국 대선 자체가 코앞으로 다가온 현재 시점, 지금에서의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과 도지코인 이렇게 두 개의 코인이 시장을 이끌고 가면서 개별 알트코인들은 그냥 따라오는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직까지 도지코인 매수를 망설이다가 매수를 못했거나 아직 진입을 계획하신 분들이라면은 절대로 무리한 비중은 금물이에요. 일 차 상승 구간 자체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적당한 비중으로서 분할 매수 진입이 고려해보셔도 충분하고요. 방금 저희가 브리핑 설명 도움 드렸던 것처럼 꼭 대선 시기에 맞춰가지고 테슬라 측에서도 그리고 도지코인에 대한 이슈나 호재 내용들을 순차적으로 발표하는 추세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고, 간혹 이런 생각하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코인 투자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낮은 단가에 매수하고 시장이 좋으니까 수익이 잘 나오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시장이 안 좋은 구간에서도 매수할 수 있는 능력과 준비를 갖추려면은 무리한 몰빵 투자 매매가 아니라 비중을 컨트롤하고 여유 예수금을 준비할 수 있는 단기 종목들을 꼭 병행하셔야 됩니다. 최근에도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에서도 단기 종목에 대한 중요성과 중장기 관점에서 비트코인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늘려나가는 전략을 선택한 이유도 결국에는 이렇게 찾아오는 하락장에 대해서 그 누구도 막을 수는 없겠지만 다가오는 상승장에서의 효율을 살리기 위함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요. 모든 분들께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에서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절대적으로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라든지 매수와 동시에 목표가 설정으로서 타점 자체가 최고점에 판다는 욕심은 아예 애초에 없습니다. 최대한 신경은 덜 쓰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는 안정적인 매매 패턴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단타 수익을 여러 번 보면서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나가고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무리한 비중으로서 시간을 소요하기보다는 꾸준하게 나온 수익들로서 비트코인이나 장기적 코인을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방향으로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번호나 댓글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비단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급등이 가능한 알트코인 종목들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완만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트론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난 이천이십일 년 당시에 전고점 돌파 시도 중에 있기 때문에 상승세가 강화되면서 최소 이백육십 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되고 있고 안정적으로 십 퍼센트가량의 단타 수익이 예상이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오늘의 급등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봤고요. 적으로 제가 매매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장 큰 포인트는요, 매도를 못해서 후회할 바에는요, 오히려 매도를 하고 나서 후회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조금 더 욕심 때문에 수익 실현에 대해서 망설이는 부분이 있었고, 시부기 매매하다가 결국에 수익 볼 수 있는 것도 본전에 매도하거나 혹은 손절하거나 최악인 경우에는 마이너스로서 하락세가 더욱더 커진 경험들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십 퍼센트 수익 보고 거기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더 상승한다? 이런 거 아까워하시면 안 돼요. 그냥 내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마음이 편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매번 업비트 들여다보고 지금 팔까 아니면 지금 살까, 일하다가 보고 신호 기다리다 보고 식사하시다가 밥 먹다가 보고 이렇게 매매하면요, 결국에 길어봐야 한 달 안에 스트레스 때문에 오히려 더 늪으로 빠지게 됩니다. 건강한 습관 자체가 내 건강을 지키는 것처럼 건강한 매매 방법이 좋은 결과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오늘만 매매하지 마시고요. 일 년, 삼 년, 오 년 이상을 보는 건강한 매매 패턴 가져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